지금은 산신각만 남았지만 오래전 암자와 집이 있었다.
아이고, 쑥이 많이 났네, 여기는. 여기가 따뜻하구나. 이 쑥 좀 봐. 이 쑥 큰 것 좀 봐. 노스님 나오지 마셔. 거기 앉아 계셔. 응? 거기 앉아 계셔.
아이고, 쑥 많은데.
왜? 아, 네, 쑥 많은 데로 갈게요. 그럼 노스님 여기 앉아 계셔. 내려오지 마시고. 위험하니까.
아니야, 가만 있어봐. 내려가 봐.
위험해. 왜? 노스님 한번 뜯어보시려고?
응.
아, 앉아서 한번 뜯어보신다고? 어디 가서 뜯을까? 여기에?
두 스님에겐 정겨운 곳.
아이고, 그렇게 하신다고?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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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나.
기억은 흐릿해져도 몸에 밴 건 잊히지 않는다.
아니면 손 조심하셔야 되는데. 가서 다듬어요. 그냥 뜯어갖고 가서 다듬읍시다. 응. 여기가 옛날 복전사 옛날 절터예요. 네, 도량이. 화재가 나가지고 전소가 됐어요. 요사체가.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아래로 내려간 거예요. 아래.
그게 벌써 32년 전 일이다.
산신각. 여기는 어디예요? 요 앞에는 어디였어요? 우리 옛날 절터예요?
아니야,
여기 옛날 우리 절터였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옛날에는 여기가 우리 복전사 절터였었잖아요. 화재가 나서 없어졌지. 노스님 여기서 얼마나 고생 많이 하셨어. 여기에서 흙 파내고. 진짜 이곳에서 고생 많이 하셨대요.
고단했던 산중 생활.
쑥국 끓여 먹게 된대요.
아버진 부지런하셨고 자상하셨다.
맨날 졸졸 쫓아다녔어요. 노스님 뒤를 졸졸 쫓아다녔어요. 어디를 가면 꼭 내가 앞장섰어요. 그럼 노스님 지게 위에 타는 거예요. 위에. <laughs> 위에 이렇게 잡고선 타고 올라가면 노스님이 밤을 이렇게 낫으로다가 툭 쳐가지고 입으로다가 이렇게 딱딱 껍질을 <laughs> 비키셔가지고 낫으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긁어가지고 그 밤을 저한테 주셨어요. 근데 그때의 기억이 너무 맛있었어요. 달큰하고. 아, 허리 아프시겠다, 노스님. 저렇게 누워 계셔. 그만 까요, 이제. 노스님. 우리 그만 따요, 이제. 그만 따셔, 이제. 이것만 해도 돼요. 우리는
일을 한번 붙잡히면 끝까지 저는 끝장을 내야지. 그게 뭐야, 이러다가.
<laughs> 이래서.
아유,
<laughs>
이거를 또 쑥밥도 해서 해 먹을 수 있어.
아, 네. 쑥밥도 해드릴게요. 네. <laughs> 쑥밥도. <laughs> 예, 쑥국도 끓이고.
쑥국도 그리고.
해드릴게요, 노스님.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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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이야, 차나. 고생하셨습니다, 노스님. 쑥 뜯으시느냐고. 언제 한번 우리 노스님하고 이런 이 쑥을 뜯어보나? 어? 아이고, 세상에 오랜만에 쑥 뜯어보네, 우리 노스님하고. 이제 노스님 여기 타세요.
오늘은 함께 예불을 드린다.
정을 내가 칠라나 모르겠네.
아이고, 그냥 치셔.
잊어버리진 않았나 모르.
네, 괜찮아요. 노스님 쳐보셔봐, 종전.
부처님 모신 기억은 아직 또렷하시다. 94 불제자는 무슨 기도를 하실까? 부축을 받지 않아도 흐트러짐이 없는 만허 스님. 이 모습을 보며 자란 막내딸이 스님이 됐으니 참 귀한 인연이다. 그날 오후,
여기도 지금 작약밭이에요, 노스님. 이거 작약 내가 작년에 씨 뿌렸더니 나왔어요, 작약이. 꽃이여 내려오시라 우리 노스님 왕님하셨습니다. <laughs> 꽃향이 어때요? 나요? 꽃향이 나요? 나요? 꽃향이 나요?
앞으로 몇 번의 봄을 함께할지.
여기 앉으셔.
짧아서 더 애틋한데.
아이고, 좋네. <laughs> 노스님 웃으시는가 봐. <laughs>
사람이 참 별일이야.
왜요? 근데 어떨 때는
어떻게 이렇게 두 사람이 만났을까?
어머 <laughs>
참 별일이야.
어떻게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났을까? 어? 노스님과 나와 어떻게 옛날에 이렇게 전생에 만났을까요?
누가 이렇게 뭐야 친딸로 알을 거야?
어머, 나 친딸 아니에요? <laughs> 노스님 친딸인데요. 몰라 몰라 그래 또.
무심하게 툭 터져 나온 말. 이게 무슨 일인가?